샬롬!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첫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교육자 보건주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오늘 오후 예배는 제구 여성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. 수원 장안지방 어린이 예능대회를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성경암송상 김시원, 이정원, 독창 정하은, 그림 그리기 박하영, 김우진, 함예준, 김리원 어린이가 수상했습니다. 제삼십육 회 남성교회 경기연합회 평신도 영성수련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랑의 바자회가 시월 십팔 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에 교회 주차장에서 있습니다. 바자회 물품 기증 기간은 팔월 십칠 일부터 시월 십이 일까지이며 의류, 신발, 가방 등 나누고 싶은 물품을 교회 로비에 있는 바자회 기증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제칠 회 청장년 가족수련회 안내입니다. 구월 이십팔 일 주일 오후 세 시 조원교회에서 있습니다. 대상은 청장년 제십, 제십일 여성교회이며 강사는 권진숙 교수입니다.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금주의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. 조원교회 미션트립 팔 기 설명회가 구월 칠 일 주일 오후 예배 후 비전홀에서 있습니다. 대상은 여성교회입니다. 경기연회 원로 목사회 초청 예배를 구월 구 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신광교회에서 있습니다. 수원 장안지방 구월 교역자 월례회가 구월 십 일 목요일 오전 일곱 시 평강교회에서 있습니다. 글로벌 미션 선교회 모임이 구월 십일 일 목요일부터 십이 일 금요일까지 대전 주향교회에서 있습니다. 다음 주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. 다음 주 주일 예배는 교회연합 주일로 드립니다. 주일 오후 예배는 제십 여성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. 이번 주 제단 장식은 결혼기념에 감사하여 이진구 권사, 신경선 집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. 교회 청소는 제오 여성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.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. 일 부 예배 기도는 변형훈 권사입니다. 이 부 예배 기도는 김충근 장로이며 이 부 예배 성경 봉독은 유재순 권사입니다. 예배 담당자분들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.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구월의 첫 주입니다. 구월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주를 찬양.
아름다운 약속의 땅, 내 앞에 펼쳐진 축복의 성물.
반짝반짝 눈 열어 하나님 바라봐요.
주님께 사랑해요, 사랑해요, 내 평생
그 앞에 너희를 불렀으리라. 내가 너희를 위하여 것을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것을 예비하면
것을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로 그곳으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.
내 첫사랑 되신 우리 주님 높여 찬양해. 주를 찬양하리라. 주 찬양하리라. 아멘.